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 현대 올뉴 투싼 디젤 일 점 칠 이륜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올뉴 투싼 디젤 일 점 칠 이륜 스마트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칠 년 십일월 경유 오토 검정에 칠만 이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뒷좌석 깨끗합니다. 핸들. 자, 키로수 칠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자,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깨끗합니다. 내비 스타트 버튼 보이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 그러니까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이고요. 트렁크 방향이고요. 내비 후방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룸, 그 다음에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올뉴 투싼 디젤 스마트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능로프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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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삼백육십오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오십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디비손해보험사 키로수 칠만 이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올뉴 투싼 디젤 일 점 칠 이륜 스마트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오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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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뉴 투싼 삼오구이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올뉴 투싼 스마트 차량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